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39장 19절에서 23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의 주인이 자기 아내가 자기에게 이르기를 당신의 종이 내게 이같이 행하였다는 말을 듣고 심히 노한지라. 이에 요셉의 주인이 그를 잡아 옥에 가두니 그 옥은 왕의 죄수가 가두는 곳이었더라. 요셉이 옥에 갇혔으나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그에게 인자를 더하사 간수장에게 은혜를 받게 하시며 간수장의 옥중 죄수를 다 요셉의 손에 맡김으로 그 제반 사물을 요셉이 처리하고 간수장은 그의 손에 맡긴 것을 무엇이든지 살펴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 특별히 23절 말씀을 더 깊이 다 같이 교독합니다. 간수장은 그의 손에 맡긴 것을 무엇이든지 살펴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아멘. 오늘 요셉이 이 애굽에서 혹한 요셉의 세계에서 가장 그 생의 환난을 크게 겪는 그러한 성구가 이 말씀에 들어 있습니다. 개인적인 환난도 오고 이 모든 역사의 종말의 환난도 오고, 그러나 우리에겐 누구나 이런 환난을 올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근데 이 환난에 하나님께서 요셉이 이 모든 모함을 받아서 이 감옥까지 들어가게 됐는데도 하나님은 그를 형통케 하셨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깊이 묵상하고 깊이 새김질하며 이 모든 인생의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나가야 돼요. 이 요셉이 감옥까지 갇혔는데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형통케 하셨다. 이 말이 이해가 됩니까? 하나님께서 감옥에까지 간 그 억울함이 이 막 속에서 막 누명을 쓰고 그 고통을 당하는 것들을 하나님께서는 그 요셉을 보고 형통케 하셨다. 우리가 현실에 이런 환난을 겪을 수가 있어요.
모함을 받을 수가 있어요. 이 악한 자들은 자기의 이권을 위해서 남을 비하하며 남을 막 그냥 역이용하며 또 그 모든 것에 극한 이익에 다다를 때는 짓밟기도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악인과 선인을 구별하는 것은 오늘 우리가 교독문 1장을 봤듯이 1번을 봤듯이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길을 쫓지 않는다. 의인의 길을 여호와께서 인도하신다. 우리들은 그래서 이 극한 대환란의 과정에서 원망하고 불평하고 자기 살아온 걸 원망하고 부모를 원망하고 이 모든 그 살아온 삶을 벗어나지 못함으로 이 더 악한 그러한 수렁으로 빠지며 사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오늘 요셉을 보고 여러분은 교훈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요셉이 그 바르게 보디발의 그 집에서 성실하게 열심히 일한, 열심히 일한. 그러나 그 모습이 너무나 아름다운 거예요. 외모도 아름답고 그 모든 성품도 아름답고 그 모든 진실한 삶이 하나님 앞에 사람 앞에 칭찬을 받는 사람. 근데 이 악한 영들은 그것을 꺾기를 원해요. 그래서 요셉이 가장 멋지고 가장 그 뛰어난 그런 외모와 그 모든 내적인 성장이 아름다울 때 이 사단이 역사를, 사람을 통해서 사단이 역사하는 거예요. 우리 인생을 살펴보세요. 잘 된다, 잘 된다 할 때 한없이 잘 되지 않아요. 그 모든 것을 또 안 될 경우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러한 잘 된다, 못 된다, 뭐 현실이 막 어떤 막 좋은 방향을 행복하다, 그러한 것보다 하나님의 말씀은 여기에서 무슨 뜻을 가지고 우리에게 이렇게 시련을 통과하게 하는지, 그 시련 끝에는 굉장히 하나님이 인간에게 말할 수 없는 복이 준비되어 있어요. 요셉이 이러한 감옥까지 가는 환난을 통해서 왕을 만나는 기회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 환난을 통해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바라볼 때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나요. 요셉의 삶을 통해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삶을 바라볼 수가 있고, 그리스도의 삶은 우리의 삶과 함께 이 모든 것을 같이 그리스도의 복이 우리에게 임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모든 인류를 위해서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이 인류의 죄를 담당하기 위해서 오셨어요. 그러나 인류의 이 모든 함께하는 자들이, 가까이 있는 자들이 예수님을 통해서 이 세상에서 잘 되기를, 이 세상에서 권력을 잡기를, 이 세상에서 큰 나라를 이루기를, 이러한 욕망의 그 꿈을 가지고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를 원했어요. 우리가 그러한 제자들이 정말 욕망을 가지고 그 모든 것에 권력을 잡고자 하는 자들은 거기에서 버림을 받게 되는 거예요. 예수의 제자는 가룟 유다는 나라를 위해서 혁명가였어요. 그리고 그 돈을 위해서 그 예수님의 재정을, 돈을 들어온 걸 맡아서 이 혁명의 이 나라를, 이스라엘 나라를 세우는 일들을 하기 위해서 그는 예수님의 제자가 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그는 모든 걸 포기하게 되고 모든 것 좌절에 빠지게 되니까 반대로 예수님을 죽이는 일들을 하고 있어요. 우리의 이 모든 삶도 마찬가지. 예수 그리스도께서 당한 환난이 우리에게도 있어요. 함께하는 모든 자들이 좋을 때는 막 좋아하지만 또 시련을 겪을 때는, 아니면 또 하나의 이권이 있을 때는 물불을 가지 않고 서로 물고 뜯고, 정치의 세계도 마찬가지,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 그렇기 때문에 이 누구를, 인류의 이 모든 삶을 통해서 누구를 죄인이라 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 앞에는. 저부터도 이 모든 것에 때로는 모함을 당할 때도 그 모든 것에서 똑같은 죄인인 것을 발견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예수 믿는 자들은 이 모든 것을 하나님, 현실의 모든 문제를 나의 죄, 너의 죄를 예수님처럼 중보기도 하고 우리는 도구기도 할 수 있는 그러한 자들로 이 모든 하나님의 세계를 바라보며 이 땅에 맺히는 일들을 없어야 되는 거예요. 요셉이는 정말 하나님께서 그를 보셨으므로 말미암아 그가 감옥에서도 성실하게 일하는 거예요. 감옥에 들어갔다고 좌절하고 낙담하고 쓰러지고 넘어지고 자빠지고 자기 속에 있는 모든 걸 논하지 아니하고 그는 거기에서도 성실히 일을 했다는 거예요. 성실히. 그러니까 보디발 집에 아버지 그 영화로운 그 막 채색 옷을 입고 아버지 사랑을 받던 그 요셉이 종으로 팔려왔을 때도 그는 성실하게 그 집에서 종으로서 임무를 철저히 하고 자기 소유가 아닌 것은 모함을 받아서라도 거부하는, 모함을 받더라도 거부하는 이런 복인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요셉이었기 때문에 그가 감옥에 진짜 이 모든 이 생에 그는 겪을 수 없는 대환란, 자기가 죄를 짓지 않았어도 죄인으로 취급해서 감옥까지 가는 모함을 받게, 이러한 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달아도 달아도 부족함이 없는 요셉의 신앙을 보았어요. 그래서 그를 형통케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에게 주신 삶을 우리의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주신 삶으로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하시는 일들로 여기면 하나님께서 나중에는 형통케 하고 그 모든 것에서 요셉을 통해서 그 민족을 이루어가는 놀라운 그 기반을 마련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사랑받는 요셉을 애굽에 왜 보냈겠습니까? 하나님의 꿈이, 원대한 꿈이 요셉을 통해서 이루시기 위해서 애굽으로 팔려. 그러나 애굽으로 팔려가는 과정에서 형제들이 그를 팔고 그를 막 모함하고, 약속 있는 자들은 의를 위해서 환난을 당하지만 악한 자들은 이 모든 것을 통해서 악의 도구로 쓰임 받는 거예요. 형제들이 요셉을 팔 때는 아, 요셉이가 없으면 아버지 사랑을 많이 받겠지. 요셉이 없으면 우리 마음대로 양을 치겠지. 아버지가 나야 되니까 우리가 양을 팔아서도 우리가 풍족하게 하겠지. 거짓이 만연하고 모든 것이 무질서해지고 자기들의 그 모든 하고자 하는 일들을 이룰 수 있기 때문에 고자질하는 요셉이 있으므로 그들의 이 모든 취하고자 하는 것들이 다 아버지 앞에 구해지니까 이들이 요셉이 불편했기 때문에 요셉을 죽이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죽고자 하는 자는 하나님께서 죽을 자리에 가서도 살려주셔서 약속 있는 자는 그 생명 다기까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때문에 지옥에 갈지라도 거기에서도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러한 진리를 생각하면서 저는 이 진리를 알게 된 게 너무 감사해요. 현실에 이런 환난을 겪을 때마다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며 그 모든 꿈을 꾸는 것이 너무 행복해요. 처음에는 쓴잔이라 고통스럽죠. 겪을 때. 그러나 겪고 나면 하나님께서 그 모든 인정하심과 그의 모든 것을 갑절로 갚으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감사하며 경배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요셉과 같은 이러한 대환란이 우리에게 겪을지라도, 개인적인 이러한 크나큰 환란을 겪을지라도 우리는 정말 자로나오라 치우치지 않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을 감사하며 하나님께 경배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전심으로 충성하면 하나님께서 요셉처럼 범사에 형통케 하는 길로 인도하시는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환난이 와도 핍박이 와도, 응? 오직 주만 위해 사는 그러한 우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